서울시의회 제이백팔십삼 회 임시회가 십오 일간 일정으로 닻을 올렸습니다. 신원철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시의회가 서울시와의 적극적인 협치를 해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의 강북 우선 투자 전략 발표를 환영하며 강남북 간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평평하게 만들기 위해 강북 지역 발전에 집중 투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이번 서울시의 결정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강북 발전을 향한 정책적 시도들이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최대한 협치를 펼치겠습니다.
시와 발을 맞춰나가면서 비판 또한 게을리하지 않겠다는 포부도 내비쳤습니다. 신 의장은 이번 회기의 주요 사안으로 일자리 문제를 꼽고 시가 추진하고 있는 일자리 정책의 실효성을 살펴보고 임시방편이 아닌 근본 대책이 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회기에선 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올해 서울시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합니다.
틈새 보육 문제 해소, 자영업자 지원, 미래 성장 동력 확대 등을 큰 줄기로 연내 집행이 시급한 예산 중심으로 편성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이틀 동안 시 추경 예산안을 꼼꼼히 따져 심사할 계획입니다. 이외에 시정질문과 육 일에 걸친 상임위원회 활동을 마치면 회기 마지막 날 본회의에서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tbs 문숙희입니다.